안녕하세요. 독서연구소 고영성 작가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식습관과 건강에 관심 있는 분들은 꼭 읽어야 하는 책 영양의 비밀 시간이고요. 이 책은 세계적 영양학자가 자신의 사십 년이 넘는 연구를 집대성한 명저입니다. 꼭 읽어봤으면 좋겠고, 오늘 여러분과 나눠볼 이야기의 주제는 음, 몸의 지혜, 항상성 조절, 어, 어, 초식동물에게 배우는 건강의 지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해볼 텐데, 우리가 지금까지 얘기했던 몸의 지혜라고 하는 것은 바로 항상성 조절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읽어드릴게요. 리히터는 동물과 인간의 자기조절 기능이라는 대담에서 이렇게 결론 내렸다. 우리는 우리의 실험 결과가 인간과 동물 모두 일정한 내부적 환경, 즉 항상성을 유지하기 위한 노력이 가장 보편적이고 목적지향적인 행동 욕구나 동기 가운데 하나임을 암시한다고 믿는다. 우리의 몸에 어떤 불균형, 영양학적 불균형이 있었을 때 우리 몸 스스로가 그거를 어, 불균형을 균형으로 잡기 위해서 조절하는 능력이 있다. 다시 말해 항상성 조절 능력이 있다. 그것이야말로 몸의 지혜이다 라고 얘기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처음에 평균적인 인간은 없고 모든 사람이 다르, 다르지만 모든 사람이 다르기 때문에 똑같이 적용하는 식단이 없, 없다. 그럼 어떻게 하냐 했을 때 다시 말해서 우리의 몸의 지혜, 항상성 조절 이 능력을 우리가 알고 추구하게 된다면 각 개인만의, 물론 과학자들이 얘기하고 검증된 여러 가지 식단이 있을 수 있겠지만 그거를 바탕으로 하되 내가 지금 상태의 몸 상황에 맞, 맞는 그런 식단을 어, 추구할 수 있다. 그 이유는 무엇이냐면 몸의 지혜, 항상성 조절 능력이 우리 안에 있기 때문이다 라는 것인데, 여기서 여러분이 알아야 될 게 무엇이냐면 그 리히터, 리히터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우리는 우리의 실험 결과가 인간과 동물 모두 했을 때 이 실험 결과는 인간을 놓고 실험한 건 아닙니다. 연구를 할 수 있겠지만 이렇게 막 인간을 실험할 수는 없어요. 어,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인간의 항상성 조절에 대해서 동물을 실험하고 동물을 연구하듯이 똑같이 할 수는 없습니다. 그걸 통제를 해야 되는데 인간은 그렇게까지 이 동물처럼 통제를 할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임을 암시한다고 믿는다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인간에게 특별히 어떤 위험이 있을 줄 알고 어떤 특별한 영양소를 덜 주고, 어? 많이 주고 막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어, 때문에 어, 인간을 놓고 실험한 건 아니고, 게다가 인간 같은 경우에는 이 자기가 그 살아오고 있는 문화 사회적 영향을 매우 크게 받습니다. 동물보다. 예를 들어서 우리 현대 사회에 살고 있는, 대부분 선진국에 살고 있는 성인들 같은 경우는 순간적으로 에너지가 부족한다 해서 막 고에너지의 음식을 막 지속적으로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언제나 그런 고에너지 음식을 먹을 수 있는 환경 속에 있기 때문에 그런, 그런 거를 집착하지는 않아요.
그런데 어느 부족이나 고에너지의 어떤 음식을 얻기가 쉽지 않는 음, 그러한 그 사람들은, 인간은 어, 고에너지 음식이 있었을 때 그거를 계속 섭취합니다. 계속 섭취해요. 이거 언제 얻을 수 없기, 없다는 그러한 몸의 반응이 있는 거죠. 근데 실제로 항상성 조절을 위해서는 지금 순간 에너지가 부족하면 에너지 보충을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게 이렇게 단순하지가 않습니다. 인간에게 준 영향력이, 영향이라고 하는 것은 이 사회적 문화적 맥락도 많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음, 우리의 몸의 항상성 유지, 우리의 몸의 지혜를 알기 위해서는 정말 고민도 많이 하고 생각도 많이 하고 공부도 많이 해야, 해야 하는 것입니다. 왜냐면 우리의 주변 환경이 우리 몸의 지혜를 발휘하기 매우 불편해요. 또 되게 어려워요. 어. 또 거기에 플러스 알파 가공식품의 역습, 가공식품의 또 마트의 어떤 세팅된 상황들, 이런 것들이 우리가 우리 스스로의 지혜로운 식단을 찾는 거에 많이 방해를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이 책을 읽어보시면 내가 어느 방향으로 추구하는 것이 옳은 것인지 각자의 어떤 해법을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항상성 유지에 대해서 우리가 무엇을 통해 알 수 있는가? 예, 바로 동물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음, 왜냐면 뭐 인간과 동물은 완벽하게 똑같진 않, 않지만 인간 이외의 거의 모든 동물들이 이렇게 항상성 유지를 한다면 인간도 그 항상성 유지 능력이 없다고 볼 수가 없기 때문에 항상성 유지가 유지 능력이 있다고 보는 것이 더 타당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렇게 어떤 실험을 통해서는 아니지만 여러 가지 인간의 어떤 부족한 상황이 있었을 때 인간이 하는 행동들, 그런 어떤 자료들을 모아두면 인간에게도 항상성 유지 능력이 있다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책을 쭉 읽어드릴 텐데 우리가 여기서 종합해 볼 수 있는 건 무엇이냐면 우리의 몸의 지혜는 항상성 유지다. 자기조절 기능이다. 영양학적 불균형을 우리가 이거를 스스로 찾아갈 수 있는 능력이 있는데, 그러나 인간을 놓고 그거를 증명해내기는 쉽지 않다. 실험을 해야 되는데 인간에게 영향을 많이 줬다가 적게 줬다가 이런 실험을 할 수가 없으니까. 또 인간은 사회적 어떤 문화 영향을 매우 크게 받기 때문에 이거를 연구를 통해 실험을 통해서 명, 명백하게 밝히기 힘들지만 우리가 다른 동물을 통해서 그걸 알 수가 있고 또 여러 자료를 통해서 인간도 항상성 유지 능력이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다. 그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우리가 앞으로 이 책을 읽으면서 나의 몸의 지혜를 발휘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드는 것이 중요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책을 쭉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의 세포와 장기는 다양한 음식을 먹도록 인도함으로써 몸에 필요한 영양소가 보충되도록 한다. 하지만 몸은 영양소 섭취의 불균형을 어느 정도 조절할 수 있으므로 끼니마다 모든 영양소를 섭취하도록 유도해야 하는 것은 아니다. 항상성 조절은 불균형이 점차 심화할 때 문제를 해결할 행동을 유도하는 경향성을 증가시키기만 하면 된다.
영양 상태가 부적절해지면 동물, 사람 포함은 낯선 것을 먹어본다. 익숙한 음식을 피하고 새로운 음식에서 만족을 찾는 것이다. 이렇게 해서 필요한 영양소가 채워지면 결핍으로 인한 갈망이나 과잉으로 인한 불안이 누그러진다. 영양 상태가 적절하면 새로운 음식을 대하는 동물의 태도가 무척 조심스러워진다. 익숙한 음식에서 만족을 찾고 새로운 음식을 피하는 것이다. 그런데 이 책 읽어보시면 이 새로운 음식을 찾는 것이 인간 같은 경우는 매우 보수적입니다. 동물보다. 왜? 그냥 자신이 뭔가 부족하다고 막 먹진 않아요. 인간 여러 가지 생각을 하고 문화적인 어떤 영향을 받기 때문에. 어린아이들은 좀 더 그거를 자기 몸에 따라서 행동하는 경우가 있는데 성인은 그렇지는 않습니다. 동물은 몸이 다, 다량의 에너지와 단백질을 요구하기 때문에 이런 성분이 많은 음식을 좋아한다. 에너지와 단백질이 각각 다르게 함유된 여러 음식 가운데 선택할 수 있을 때 이런 영양소가 커다란 영향력을 발휘한다. 성장기의 양은 어, 에너지보다 단백질의 비중이 높은 먹이를 선택하지만 나이가 들어 단백질의 필요성이 줄면 단백질을 덜 먹는다. 기생충에 감염되거나 임신 말기에 이르러 태아의 성장을 위해 단백질이 더 많이 필요한 암양은 에너지보다 단백질 섭취를 늘린다. 양에게 단백질과 에너지의 균형이 맞지 않은 먹이를 주면 불균형을 해소할 지역에서 먹이를 찾는 쪽을 선택한다. 수유기에 단백질 보충제를 먹인 젖소는 초원에서 먹이를 찾을 때 단백질 함량이 높, 높은 식물, 이를테면 콩과 식물이나 식물 부위, 이를테면 새로 자라난 부위를 먹지 않는다. 반면 수유기에 옥수수 같은 에너지가 풍부한 농축 사료를 먹은 젖소는 단백질이 많은 식물과 식물 부위를 선택한다. 양이 특정 아미노산이 부족한 먹이를 피하는 대신 그 결핍을 개선해줄 먹이를 선택한다는 점은 놀라운 일이다. 이 초식동물의 몸의 지혜를 다양한 방법을 알 수가 있겠죠. 가축은 어떻게 먹이 속 에너지와 단백질의 균형을 유지할까? 비결은 먹이의 맛과 특정 영양소의 피드백을 연결하는 데 있다. 양에게 에피타이저와 메인 코스로 이루어진 먹이를 주면 에너지와 단백질의 균형을 선택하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다. 예를 들어 에너지 함량이 높은 에피타이저에 이어 다양한 메인 코스의 선택권을 주면 양은 이전에 단백질과 짝을 이루었던 맛의 먹이를 선택한다. 역으로 단백질이 풍부한 에피타이저를 먹인, 먹은 양은 이전에 에너지와 짝을 이루었던 맛의 메인 코스를 선택한다. 양은 심지어 장 속에 발효되는 에너지와 단백질의 비율에도 민감하다. 그 불균형은 소화 기능과 대사 기능의 문제를 초래하기 때문이다. 맛과 피드백이라고 하는 것이 우리가 전혀, 저, 이 지난 영상을 통해서 이 미각을 얘기한, 미각만 얘기하는 것이 아님을 알, 말씀드렸죠? 이 장기의 맛, 위장이 느끼는 맛, 그러니까 즉 이 세포가 느끼는 맛, 그리고 장내 미생물이 무엇을 선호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 동물이 에너지와 단백질 섭취하기 위해 먹는 먹이에는 대개 비타민과 미네랄도 들어있다. 하지만 비타민이나 미네랄이 부족하면 부족분을 채우기 위해 먹이를 선택한다. 예를 들어 비타민 이가 부족한 양은 비타민 이가 더 많이 함유된 먹이를 찾는 식이다.
양은 미네랄과 여러 가지 맛 피드백 관계를 형성할 수 있다. 우리는 양이 세 가지 미네랄, 인, 칼슘, 나트륨 중 하나가 부족하게 유도한 후 세 가지 다른 맛의 먹이 중 하나를 선택하도록 하는 연구를 고안했다. 양들은 이전에도 이 세 가지 미네랄 중 하나가 함유된 맛의 먹이를 먹어본 적이 있었다. 이 실험에서 양들은 이전에 자신에게 부족한 미네랄이 많이 함유된 먹이의 맛을 선호했다. 이런 결과는 동물이 흔히 접하는 먹이에 많이 들어있지 않는 특정 미네랄을 선택할 기회를 제공하는 관행을 어, 뒷받침한다. 나는 사십 년 넘게 양을 관찰해 왔지만 녀석들이 흙이나 배설물을 먹거나 오줌 자국을 핥는 것은 한 번도 보지 못했다. 하지만 양들에게 인산염이 부족한 먹이를 먹이고 경과를 확인하는 연구에 참여해 보니 그런 행동을 얼마든지 볼 수 있었다. 양들에게 인산염이 부족한 먹이를 준 다음 정말로 모자라는 부분을 보충한 먹이를 선택하는지 확인한 연구였다. 하지만 인산염이 부족한 먹이를 먹은 지 이 주도, 이 주가 지나도 혈중 인산염 수치는 떨어지지 않았다. 왜일까? 그 양들은 철망으로 가로, 가로막힌 유리에 머리를 들이밀고 충분한 인산염이 포함된 먹이를 먹는 양의 배설물을 먹어치웠다. 그 양들을 새 우리로 옮겨 인산염을 충분히 섭취한 양들에게서 떨어뜨려 놓았더니 이내 이전 연구에서 땅에 떨어져 있던 배설물을 먹기 시작했다. 어떻게든 결핍 상태로 만들어 놓으면 녀석들은 인산염이 든 먹이를 선택했다. 동물이 결핍을 경험하면 나타나는 그런 비정상적인 식욕 혹은 이식증은 나름의 적응 행동인 셈이다. 심지어 이분이 사십 년 전 양을 관찰했을 때에는 일반적인 상황 가운데서는 배설물을 먹은 걸 본 적이 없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 인산염이 부족한 상황을 연출해 했더니 어떻다? 예, 배설물을 먹는 행위까지 양들은 보인다. 왜요? 예, 항상성 조절을 위해서. 어, 영양학적 불균형을 해소하기 위해서 배설물을 먹는 것들을 그야말로 그 서슴지 않게 행동하는 음, 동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걸 통해서 명백하게 이 동물들이 갖고 있는 몸의 지혜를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사람은 실험을 할 수 없지만 이 영역, 이 <laughs> 양처럼, 그러나 여러 가지 관찰을 통해서 인간 또한 항상성 조절 능력이 있다는 걸, 또 결핍을 보충하기 위해서 인간의 몸이 스스로 그거를 어, 해결하기 위한 욕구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읽어드릴게요. 사람들이 실생활에서 영양소 결핍을 경험할 때가 상태 의존적인 욕구 학습이 하-, 발생하는 좋은 예이다. 기름기 없는 육류를 주로 먹는 사람은 지방을 갈망하게 된다. 구루병에 허-, 시달리는 사람은 대구 간유를 찾고, 괴혈병에 걸린 사람은 과일을, 비타민 D가 부족한 사람은 칼슘을, 염분을 많이 잃은 사람은 소금을 찾는다. 미네랄이 부족한 사람은 가축과 마찬가지로 이식증이 생겨 아주 특이하고 비정상적인 음식, 즉 흙을 먹는 경우도 있다.
흙을 먹는 경우도 있다. 이를 포식증이라고 한다. 사람의 맛 영양소 학습은 토마토와 다른 과일의 맛 화합물에 관한 연구에서도 그 증거를 찾아볼 수 있다. 사람들이 가장 끌리는 맛은 몸이 제 기능을 하는데 필요한 핵심 영양소와 필수 아미노산, 카로티노이드, 오메가삼 지방산 등과 관련된다. 피토케미컬이 풍부한 맛있는 토마토는 토마토를 건강하게 만드는 일 차 및 이 차 화합물의 피드백과 직접 연결된다. 그렇죠? 다시 말해서 인간도 동물처럼 그렇게 지속적으로 관찰할 수 없지만 여러 가지 상황들, 여러 가지 자료를 봤을 때 항상성 유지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음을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 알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극단적인 상황 가운데 뭐죠? 예, 흙을 먹는 경우도 거기에 포함된다. 우리가 흙을 먹을 이유는 없잖아요. 근데 정말 미네랄이 부족하면 예, 흙을 먹는 상황까지 연출된다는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가 동물을 통해서 확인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증거를 통해 확인할 수 있는 것은 우리 몸에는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는 욕구가 있다. 어, 영양학적 불균형을 해소할 수 있는 몸의 지혜가 있다. 어, 그런데 이제 우리가 뒷부분 곧 있으면 이제 우리의 이 몸의 지혜를 방해하는 다양한 것들을 알아볼 거예요. 그런 것들을 우리가 먼저 우리가 지혜가 있음을 알고 또 우리를 방해한 것들을 무엇인지를 이제 알고 있어야 그 다음에 우리 각자의 몸의 지혜를, 나에게 맞는 몸의 지혜를 활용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